저는 처음에 봤을 때 무속인인 줄 알았어요. 제가 무속인들하고 또 많이 봤잖아요. 네. 그래서 나도 이거 어떻게 한복 갖고 와야 되나 했는데 저 크리스찬입니다. 근데 이분은 크로스 안 드세요.
크리스찬이세요?
네. 제가 아는 또 본부장님 또 소속 가수시고, 그리고 여기는 우리 아유 가빈이 너무 이뻐. 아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한가빈입니다.
제가 우리 가빈이 눈을 못 봐요. 가빈이 눈은 사람을 미치게 만듭니다.
네네.
아 진짜 가빈이 너무 오랜만에 너무 좋아요. 오빠가 땀에 젖었어요 지금. 완전 젖었는데 일단 음식 먹고, 그리고 우리 또 허공 가수. 우리 허공 가수. 공이는 지금 여기 앞에서 집이 바로 앞이에요.
아, 집이 앞이에요?
자다 나왔어요.
아, 예, 예.
야 나와 이 새끼. 그래서 나온 거예요. 인사 좀 해주세요. 야 미쳤다.
반갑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고마워. 내가 오늘 형이 맛있는 거 해갖고 먹일 테니까 이따가 한번 보자고. 네, 지금 잠이 좀 덜 깼어요 지금.
오늘 진짜 이 무더운 날씨에 아니
네. 아니 너무 고마워요.
예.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진짜? 오늘 근데 여기 사실 제가 너무 고마운 게 우리 가수 조주환님이랑 그리고 가수 한가빈님 그리고 가수 허공님 너무 고맙 감사해요. 진짜 오늘 제가 사실 따로 초청하지 않았는데 오늘 제가 이런 좋은 행사 한다고 본인들도 이렇게 와준 겁니다. 너무 고맙 감사합니다.
또 버거형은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께 몸보신 제대로 시켜드리려고, 야, 이제 또 이제 말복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저희가 아까 요거를 물을 좀 더 넣을게요.
저희가 이미 푹 삶아놨어요. 네.
이게 이제 닭국물 우려낸 물인데
네.
여기에다 이제 끓이면 기가 막힌 거죠, 사실. 하나만 더 넣을까요? 가수 허공 그리고 가수 한가빈 씨 그리고 가수 조주환님. 아 그럼요.
레전드입니다.
아 왜냐면은 또 제가 또 노래라는 제가 또 일가견이 있잖아요. 네. 저도 이따 퍼포먼스 해야죠. 제가 선글라스 준비해줘.
알겠습니다. 전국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저희가 이 라면 케이크 퍼포먼스를 했는데 오늘이 진짜 제일 볼거리가 많지 않나.
근데 오늘은 진짜 너무 풍성하고 음식도 풍성한데 오늘 진짜 유명하신 분들도 오시고 그리고 또 오늘 시간 내서 와주신 이 동네, 그러니까 우리 상철이를 통해서 오신 또 선후배분들 아니면은 또 저희 라면 한 박스 끼기조 응원해 주러 오신 분들 등등 너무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가수분들 너무 많이 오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 스프 준비됐나?
와, 벌써 지금 여기 이렇게
라면 스프를 좀 주시고
대전에서 오신 김래원, 예, 대전 김래원, 예, 하얀 꼴딱이탕 대표님께서 또
예. 하얀 꼴딱이탕 대표님이 오늘 애기들이랑 오셨어요. 저는 재수 씨가 저렇게 예쁠 줄 몰랐어요.
아니 왜냐면 타이코는 그 병근이가 형님 저 와이프 되게 이쁩니다. 맨날 자랑했거든요.
예, 맞아요.
병근아 5만 원만 줘라. 아, 아니야, 아니야. 들었어요, 들었어요? 예. 아, 들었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콕 보면 우리 이경규 선배님이 보시면 참 좋아하시겠네요, 그죠?
아니, 지금 개그맨 이상철.